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오랜만에 양평 물건 가져왔습니다. 목록 2구요 주택입니다. 주소는 개정리 942-4번지 1층 23평, 2층 7평입니다. 2층은 좀 작죠? 다락인 것 같아요. 그죠? 바닥에 보시면 보도블럭이 좀 깔려 있고요. 펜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집도 있네요. 자, 이 주택 2012년도 사용 승인되었고요. 일반 목구조입니다. 아까 보신 그 다락이고요. 평면도를 보시면은 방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데크도 있습니다. 1층에도 형님 누님들이 좋아하는 데크가 있죠. 조금 더 들어가서 보면요, 차양이 있는데요. 요거는 고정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움직일 수 있는 차양인 것 같고요. 그죠? 차양 맞죠? 자, 창을 거실에도 크게 냈고 방에도 크게 냈고 다락에도 크게 냈습니다. 양평이 좀 추운 지역인데 이 정도면은 일조량이 풍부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조명도 이렇게 설치를 해 놨습니다. 이 징검다리 방향으로 더 들어갈 건데요. 배치도 먼저 좀 보실게요. 1층 배치도를 먼저 보시면 현관으로 들어가자마자 화장실 있고 주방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 있습니다. 아까 그 큰 창을 통해서 이렇게 이게 남동쪽 방향이거든요. 예, 1조 및 조망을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도 하나 있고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아까 보신 다락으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이 노란색 부분은 제시의 물건입니다. 창고고요. 판넬조입니다. 약 2평 정도 됩니다. 정면 모습인데요. 예, 큰 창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이거 처마죠. 야, 이 집을 지으신 분은 비 맞는 거를 되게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의 문이랑 창문 앞에다가 차양이랑 처마를 다 달아놨어요. 아까 보신 창문들이고요. 하양은 외벽, 내벽, 창호 이렇습니다. 징검다리 타고 안쪽으로 더 들어왔습니다. 형님들 이거 뭐죠? 장작이네요. 그죠? 딱 보니까는 참나무 같아요. 아까 배치도상에 보일러실이 있었잖아요. 기름 보일러가 있는 것 같고, 이 참나무는 내부에 화목난로가 아마 있을 것으로 추정이 돼요. 입찰 자료상으로 화덕은 제가 못 봤거든요. 이거 화목난로 없으면 그냥 단순 쓰레기예요. 그죠? 만약에 낙찰 받으시면은 화목난로랑 장작 둘 다 치우든지, 아니면은 장작은 못 치우시겠다 하시면은 그러면 쓰레기 치우는 비용으로 화목난로를 꼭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왼쪽에 이거는 제시의 물건이었죠. 아까. 자, 그 위치에서 반대로 돌았습니다. 화질이 너무 안 좋네요. 마당 전경 사진이에요. 이쪽으로 더 가보실게요. 돌 위에다 항아리를 두셨네요. 이 돌은 부합이 될 것 같은데 조금 멀리서 물건을 찍은 사진인데요. 뒤에 숲이 좀 있네요. 원래 뒤에 산이 있으면 되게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진짜 좋아요. 지도를 보시면은 이게 물건인데요. 자, 지도 앞에 파란색 이게 뭐예요? 지목으로는 구예요. 구. 또랑이고요. 소유자는 별표. 별표는 뭐죠? 국입니다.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져 있는 이 숲, 산, 이거는 임야인데요. 국유림입니다.
당연히 소유자는 별표, 국가겠죠? 지적도를 봐도 똑같습니다. 야, 내 집 뒤에 산이 국가 거예요. 국가 거는 뭐죠? 내 거예요. 더 멀리서 본 전경인데요. 주택들이 비교적 신축인 것 같아요. 깔끔해 보입니다. 자, 여기가 우리 경매 물건이고요. 오랜만에 숫자 2가 나왔어요. 형님들, 2가 뭐죠? 2는 배산입니다. 그리고 이 산은 아까 국유림이었죠? 이거 나무 보세요. 나무. 왠지 모양이 뭐죠? 잣나무 같아요. 그죠? 이야, 뒷산이 국유지에다가 잣나무 숲이요. 잣나무 숲이 편백나무 다음으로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거든요. 상상만 해도 머리가 개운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데서는 술 먹으면은 술도 안 취해요. 자, 사진상으로 이미 봤지만은 지도도 한번 보세요. 등고선이 조밀하잖아요. 그죠? 경사가 심해요. 이미 우리는 확인했죠? 그리고 위치적으로 북서쪽에 있잖아요, 산이. 북서풍과 미세먼지를 막아줍니다. 북서쪽에 있는 배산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자, 형님 누님들 오랜만에 그거 한번 해봐야죠. 1능이 2송이 3표고, 그죠? 1남향. 자, 우리 물건은 남향은 아니지만 남동향. 좋아요. 2배산 보셨죠? 오, 여기 뭐야? 삼임수. 주거 입지로서는 좋은 위치입니다. 이 물건이 속한 동네는, 자, 보세요. 땅이 반듯반듯하잖아요. 땅을 다 잘라서 판 그 전원주택 단지고요. 그러면 비교적 마을이 좀 깔끔하겠죠. 그죠? 이 정도면은 주거 입지로서는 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에 임도랑 간벌한 게 좀 보이네요. 그죠? 근데 이거 모양이 뭐 닮은 것 같아. 아, 막 영감이 떠올라요. 그죠? 눈 하나 달게요. 크, 이 뭐예요? 와, 봉황. 봉황이 마주보고 있는 입지입니다. 야, 기가 막히네요. 그런데요, 이렇게 봉황이 불을 뿜고 있어. 골짜기가 좀 형성이 돼 있잖아요. 굉장히 기가 센 땅인 것 같아요. 아마도 이 경매로 가신 분은 기가 좀 약한 분이 아니셨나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물건이고요. 남동쪽 방향이에요. 이게 우리 집 앞에 남의 집이 하나 있어. 그러면 아까 뭐 통창을 내고 뭐 이런 게 소용이 있나? 자, 여기 보시면 레베로가 좀 있어요. 다른 사진 보시면은, 야, 여기 앞집엔 뒤통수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일조권이랑 조망에는 문제가 없다. 형님들, 근데 뒤에서 누가 나 쳐다보는 거 되게 싫어요. 그죠? 뒤에 땅이 비어 있어요. 아, 뒤에 누가 집이 들어올래나? 옆집에는 이미 집이 져 있고요. 그래서 등기를 한번 봤어요. 빨간색은 안땡땡의 일명, 오른쪽은 황땡땡. 두 필지가 같은 소유자면은 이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건축물이 들어올 확률은 낮지만은 소유자가 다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기 주택이 들어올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아, 이건 좀 마이너스 요인이죠. 이따가 땅값에서 마이너스 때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보신 이 주택 가격, 감정평가 금액은 1억 700만 원입니다. 평당 354만 원 꼴이에요. 한 8년 됐거든요. 도정법에서 일반 단독주택의 내구 연한은 딱 20년밖에 안 봅니다. 그래서 20분의 8 하면은 평당 대충 200만 원 정도 잡을게요. 그러면 30평이니까는 주택가격은 6천만 원. 이 금액 보니까는 딱 떨어지는 게 있어. 컨테이너. 컨테이너 요즘에 하나에 2, 3천만 원이면은 사죠. 이게 빈 땅이라고 봤을 때 컨테이너 딱 두 개 놓을 수 있어요. 컨테이너 두 개도 6천만 원이잖아요. 6천만 원 이상은 못 드립니다. 땅값 분석하겠습니다. 목록 1이고요. 지번 똑같죠? 대지의 생산관리지역입니다. 130평. 감정평가 금액은 7,100만 원. 평당 55만 원. 공시지가는 평당 36만 원입니다. 야, 공시지가랑 감정평가랑 차이는 좀 나는데 워낙 절대 금액이 낮다 보니까는 뭐 크게 비싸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그러면 입지 분석해야죠. 해당 물건은 중앙선 양동역에서 직선거리 4km고요. 제2영동고속도로 동양평 IC에서 직선거리 6km, 오크밸리 스키장이랑 가깝고요. 간현유원지랑, 이 간현유원지가 좀 안 유명한데요. 암벽타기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유명한 곳이에요. 그리고 이거 뭐예요? 이거 별표. 아, 양동산단. 양동산단 MOU 체결. 6월달 기사입니다. 이게 뭐 제대로 되기만 하면은 땅값 상승에 그래도 조금은 영향이 있겠죠. 마을 사진인데요. 깔끔하죠. 실거래가 보실게요. 자, 평당 33만원, 37만원, 42만원, 45만원. 이거 제가 색깔 칠했네요. 그죠? 48만원. 여기서는 다른 토지 볼 필요도 없어요. 우리 경매 물건 바로 뒤에 있는 그 토지가 45만원에 거래된 거예요. 이 땅을 기준으로 보정을 하겠습니다. 이 동글배기 친 땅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이미 석축공사가 돼 있어요. 땅값은요 45만원에 농지전용부담금 플러스 11만원. 석축공사까지 된 거 보니까 토목공사비는 그렇게 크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마이너스 10만원 때릴게요. 왜? 저는 제 뒤에서 누가 저 쳐다보는 거 되게 싫어요. 이거는 마이너스 10만원. 그러면 합이 46만원입니다. 곱하기 우리 토지 130평. 그러면 땅값은 6천만원입니다. 자, 집값 6천, 땅값 6천, 합이 1억 2천만원입니다. 우리 경매 물건의 최저가 금액은요 1억 7,900만원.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전원주택단지인데 경매 목록에 있어야 될 게 없어요. 뭐죠? 도로요. 도로가 없어. 이 지분도로는 엄땡땡 외 15분이 소유를 하고 계세요. 당연히 사도죠. 당장 통행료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향후 만약에 이거를 부수고 다시 짓고 싶다 하시면은 다 동의를 받아야 돼요. 아, 머리 아파. 이거는 웬만하면은 이 도로에 지분을 사시는 게 밤에 잠이 잘 올 것 같아요. 그리고 채권 최고 금액 보시면요, 합의 1억 7,800만 원입니다. 우리 최저가 금액 1억 7,900이었죠. 채무자분이 남으시는 게 거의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명도 관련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